박강수 마포구청장이 31일 신규 자원회수시설 전면 백지화 촉구 특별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동아일보가 주최한 2022 국민공감 캠페인에서 마포구가 자치행정 경영부문에 선정됐습니다. 지난 30일 마포구가 장애인 체육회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운영되는 제4기 당구 아카데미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광역자원 회수시설 입지 후보지를 마포구로 선정했죠. 이에 따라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이 결과에 대해 특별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마포구는 화력발전소의 분진 피해, 쓰레기 매립지로 변한 난지도, 한강 개발을 위한 밤섬 폭파 등 현재까지 많은 불편을 감내한 만큼 이번 서울시의 일방적인 선정에 적극 대응할 예정입니다. 성명서 발표 현장을 함께하겠습니다.
마포구청장 박강수입니다. 서울시는 마포구의 광역자원회수시설 신설을 전면 백지화하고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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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8월 31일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발표한 신규 광역자원회수시설 마포구 설치 계획에 대해 마포구청장 본인은 지역 주민을 대표하여 깊은 유감을 표하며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마포구는 이미 2005년부터 750톤 용량의 마포구 자원회수시설을 운영해오고 있는 바 서울시의 자원회수시설 설치 관련 협약에 대한 의견 제출 요청에 대해 기존 자원회수시설이 있는 자치구는 입지 선정에서 제외할 것을 내용으로 8월 17일 저희 구에 회신하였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지역 주민의 뜻을 담은 마포구의 의견을 무시한 채 무리하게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으며 이에 대해 마포구는 더 이상 침묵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꽃이 피고 새가 날던 난지도가 십수년간 악취가 진동하는 쓰레기 매립장으로 전락해 서울 시민은 물론 경기도민이 버린 8천만 대 분의 온갖 폐기물이 묻힐 때도 참아왔습니다. 근대화의 상징이라는 미명하에 서울에서 유일하게 화력발전소를 건설해 100년 세월 동안 분진과 낙진에 시달릴 때도 견뎌왔습니다. 1968년 여의도와 한강 개발을 위한 아름다운 밤섬 폭파로 440여 분의 주민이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을 때도 그저 묵묵히 참고 인내해왔습니다. 이처럼 모든 지역과 주민이 기피하고 반대하는 정책의 희생양이 된 마포구였지만 이에 대한 제대로 된 보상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포구가 수십 년 세월의 고통과 서러움을 감내해 온 것은 쓰레기 처리와 안정적인 전력 수급 등 오로지 서울 시민 전체의 편익과 이익을 위함이었습니다. 실로 오랜 시간을 거쳐 버려진 황무지나 다름없었던 도시를 명실공히 서울을 대표하는 주거지이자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변모시킨 마포구에 또다시 대표적인 기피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오명의 세월을 되풀이시키는 것입니다. 서울시의 이러한 일방적이고 강압적인 행정에 다시 한번 강력한 유감을 표하며 37만 마포 구민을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서울시는 광역자원회수시설 마포구 설치 방침을 전면 백지화하고 즉각 철회하라.
둘째, 서울시는 근본적이고 형평성 있는 폐기물 대책을 마련하라. 셋째, 서울시는 현재 마포구에서 운영되고 있는 자원회수시설로 인해 피해를 감수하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실질적으로 보상하라. 2022년 8월 31일 마포구청장 박강수.
서울시가 광역자원회수시설 입지 후보지를 일방적으로 마포구로 선정한 것에 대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31일 이와 같은 특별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서울시의 이러한 일방적이고
이 결정에 대한 전면 철회를 요구하기 위해 마포구는 광역자원회수시설 입지 선정 자체대응 TF를 구성했으며 향후 민관합동으로 주민협의체 구성, 운영 등을 통해 서울시의 이번 결정에 강력 대응할 예정입니다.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국민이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자원회수시설 마포구 설치 계획에 대해.
2022 국민공감 캠페인에서 마포구가 자치행정경영 부문에 선정됐습니다. 이 캠페인은 국민공감 경영대상 부문과 국민공감 브랜드 대상 부문에서 고객을 진심으로 섬기는 기업과 단체, 그리고 지역사회와 국가 행복이 초석이 되는 지자체 및 공기업 등을 선정하는데요. 마포구는 여기서 서울시 지자체 중 유일하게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 영광의 자리를 마포TV가 함께했습니다. 지난 30일 더 플라자 호텔에서 진행한 2022 국민공감 캠페인에서 마포구가 국민공감 경영대상 중 자치행정경영 부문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동아일보에서 주최한 것으로 마포구는 서울 자치구 중 유일하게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한 365 구민소통폰, 현장 구청장실 등 민원인 편의를 혁신적으로 증진시킨 공로를 인정받아 자치행정경영 부문에서도 행정혁신 부문에 선정됐습니다. 마포구는 선정에 이어 앞으로도 과감한 행정혁신으로 구민민원 편의 증진을 위한 사업을 펼쳐나가 지속적인 진짜 소통을 실현할 예정입니다. 약자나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은 필요사항이 있어도 이에 대한 정책이 없다면 더욱 어려운 일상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마포구는 계속해서 이들을 위한 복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마포구 장애인체육회 이사회를 개최해 관련 안건들을 다뤘습니다. 자세한 내용 안내합니다. 마포구는 지난 30일 마포구청에서 마포구 장애인체육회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된 이사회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조영수 수석부회장을 비롯한 임원진 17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이사회는 마포구의 장애인 체육회와 관련된 안건을 중심으로 진행됐으며 구체적으로는 장애인 생활체육지도사의 소속 전환과 마포구 장애인체육회 규약 및 사무국 규정 개정을 다뤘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해 구청장 직속 장애인위원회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약자와 소외된 계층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정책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올해 하반기는 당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10월부터 연말까지 제4기 당구 아카데미를 운영하는데요. 이 교육에 참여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어르신반부터 여성반, 다함께반이 모두 운영되는 만큼 당구에 관심 있는 구민분들이라면 많은 참여 바랍니다.
10월 1일부터 3개월간 2022년 제4기 당구 아카데미가 운영됩니다. 어르신 A반과 B반, 여성 A반과 B반, 다함께반 5개 반으로 운영되며 A반과 다함께반은 주 3회, B반은 주 2회로 진행됩니다. 어르신반은 만 65세 이상, 여성반은 20세 이상, 다함께반은 제한 없이 마포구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교육은 마포 농수산물시장 2층 성산당구장에서 진행합니다. 신청은 9월 5일부터 14일까지 가능하며 마포구청 11층 생활체육과에 방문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 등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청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배달음식 수요가 증가해 버려지는 아이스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환경오염 및 자원 낭비에 대응하기 위해 아이스팩 재활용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1인 가구 고독사 예방 및 모니터링을 위한 마포 안부콜 모바일 안심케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사회적 고립 가구의 고독사 예방과 효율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회 안전망의 구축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주택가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택의 담장과 대문을 허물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여유 공간에는 녹지를 조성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녹색 주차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초강력 태풍 힌남노가 우리나라에 올 예정이죠. 이를 대비해 태풍 대비 행동 요령을 안내합니다. 먼저 문과 창문을 닫고 창틀에 테이프를 고정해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수구와 배수구는 정리하고 가스와 전기를 미리 차단해 2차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기상예보를 수시로 확인하고 비상용품을 미리 챙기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번 태풍 아무런 피해 없이 지나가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